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주보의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주께서 은혜 베푸시기 원합니다. 제가 지난 주간에 이제 주일 저녁에 이제 조금 규모가 있는 교회에서 말씀을 전했는데, 그 교회는 회중석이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계속 설교하면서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은 우리 성도님들도 제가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해야 <laughs> 제 눈에 들어와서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게 되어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비전가족 한마당 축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들 너무나 반갑고 좋고, 주님 안에서 기쁨과 생명이 되어지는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시간을 통해서 충분히 서로가 서로를 알아가는 거예요. 교제하시고 또 인사도 하시고 궁금하면 물어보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누군가 조금 이렇게 불편해 보이면 네, 기대세요, 앉으세요, 이리 오세요, 이렇게 배려도 하시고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의 말씀을 그대로 이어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살펴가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안디옥 교회를 살피겠지만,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디옥 교회 그리고 비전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중요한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는 기독교 역사 속에서 굉장히 중요한 교회고, 예를 들면 목회자들이 교회를 세워갈 때 어떤 교회를 세울까 할 때 모델링이 되어지는 교회가 안디옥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저도 개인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교회 모습 속에 가장 아름다운 교회는 안디옥 교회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안디옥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중요한 의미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이방인 지역에 세워진 최초의 이방인 교회예요. 그러니까 복음이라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복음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방인 지역에 이방인들에 의해서 믿는 자들이 생겨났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의미, 기독교 역사에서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안디옥 교회는 사도 바울을 배출한 교회예요. 물론 사도 바울은 그 이전부터 우리가 알고 있지만, 사도 바울을 우리가 알고 있는 바 예를 들면 사도로 혹은 목회자로 세워지는 자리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세워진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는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이 처음 불려진 교회가 안디옥 교회예요. 우리를 가리켜서 사람들이 이 동쪽 지역을 차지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가 이제 셀류쿠스 왕조를 세우게 되는데, 이 셀류쿠스가 자기 아버지 안티오쿠스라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도시를 많이 만들어요. 16개의 안티오쿠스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안디옥 교회는 시리아, 수리아에 있는 안디옥 교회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루살렘에서 이 안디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한 430km 정도 떨어져 있다고 하니까 우리로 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정도의 거리라고 하겠죠. 이 시리아에 있는 안디옥은 로마 제국의 세 번째로 큰 도시라고 알려지기도 합니다. 지금도 이 안타키아라고 하는 이 안디옥에 가면 인구가 한 30만 명 정도 된다는데 2000년 전에 인구가 50만 명이었대요. 그러니까 2000년 전보다도 지금은 오히려 작아진 도시가 되었지만 2000년 전에 50만 명이면 엄청나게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는 도시예요. 그런 도시에 이방인들이 모여있는 곳에 교회가 생겨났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교회가 생겨나는 배경을, 과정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먼저 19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그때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스데반의 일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그때는 앞에 있었던 이야기를 다뤄요. 앞에 있었던 이야기가 무엇이냐? 우리가 지난주에 살폈던 이야기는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예수 복음을 전하고 고넬료의 집이 믿고 또한 성령으로 세례받는 일, 그 일 때문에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 예루살렘에 있는 할례자들이 어떻게 무할례자들과 함께 거할 수 있느냐, 먹을 수 있느냐라고 베드로를 책망할 때 베드로가 그들의 비난에 대하여 화내거나 성격대로 반응하지 않고 차근차근 설명했잖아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그냥 설명했어요. 그렇게 설명하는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 이 예루살렘 교회 가운데 구원의 일이 있구나. 그래서 11장 18절 오늘 본문 바로 앞절에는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이방인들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가 있구나라는 이야기가 확인된 다음에 그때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때라는 말은 우리말로는 동시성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바로 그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을 보면 의미가 달라요. 맨운이라는 말인데 이 말은 확실히 그러므로라는 뜻이에요. 확실히라는 말과 그러므로, 결과적으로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확실하건대 결과적으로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베드로가 이방인에게, 고넬료에게 복음 전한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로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여기서 아쉬운 점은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가서 그 고넬료의 집은 가이사랴라는 지중해 연안의 해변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가이사랴는 그래도 이스라엘 경내에 있는, 이스라엘 지역 내에 있는 도시예요. 그러면 이스라엘 지역 내에 있는 도시에 이방인의 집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에 베드로는 아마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났어야 돼요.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면 여러분, 베드로는 이미 사도행전 8장에 사마리아 성에 가서 복음을 전해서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유대 땅, 이스라엘 땅 안에 있지만 가이사랴의 이방인 백부장, 이방인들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경험했어요. 그러면 베드로가 아, 주님의 말씀대로 되어지는구나, 내가 땅 끝으로도 가야 되겠구나 라는 마음을 품었으면 좋겠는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베드로의 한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돌아가 있는 그 시간 오히려 안디옥에 모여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들에게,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생겨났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디옥에 있는 이방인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죠. 그 모습을 오늘 19절과 20절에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성경을 다시 볼까요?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유대인을 벗어나서 이방인들에게 말씀 전하는 것을 못하고 유대인들 가운데 예수 믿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유대인들만 대상으로 안디옥이라는 이방인 지역에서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중에 오늘 보면 20절이죠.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 구브로는 사이프러스라는 지중해에 있는 섬이에요. 그리고 구레네라고 하는 곳은 북아프리카에 있는 큰 도시입니다. 이 북아프리카에 있는 도시에서 온 사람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유대인이지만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이에요. 흩어진 유대인들인데 그들이 안디옥이라는 도시로 이주해 와서 거기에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은 헬라어를 할 줄 알거든요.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영어를 할 줄 알기 때문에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본문 20절 다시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그들이 헬라인들에게, 그들이 완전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했다는 거예요. 예수를 전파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냐? 많은 사람들이 돌아와 우리가 알고 있는 안디옥 교회라는 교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나도 교회의 모델이 되어질 만한 그 멋지고 귀하고 훌륭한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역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가시는 거예요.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이 흩어진 사람들은 어쩌면 그들은 박해로 말미암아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는 어려움이 있었지만, 말하자면 이 하나님께서 흩어 뿌리셨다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영어로는 scattered, 이 διασπείρω라는 말인데 흩어졌다라는 말인데, 이것이 의미적으로는 그냥 박해로 말미암아 어쩔 수 없이 흩어진 것이지만 이것을 영적인 의미로 우리가 적용할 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상의 밭에 사방으로 흩어 뿌리셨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 흩어져 뿌려진 인생들이, 삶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과정을 통해서 안디옥 교회라는 아름답고 멋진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표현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 중에 구레네와 구브로와 구레네의 몇 사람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표현이 너무나 우리가 담아두어야 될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안디옥에 있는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몇 사람이라고 표현해요. 몇 사람이라고 했지만 이게 원어적인 의미로는 어떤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구냐면, 사도행전의 저자는 누구인가요? 네, 누가입니다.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지었고, 누가는 바울의 수행자 역할을 하면서 의사였어요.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를 들면 시간의 흐름을 따라서 순서대로 기록했다고 누가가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누가는 치밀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바울이 이 안디옥교회 석 달 목회했기 때문에 바울을 통해서 처음 교회가 세워질 때 어떤 사람들이 애썼는지 어떤 사람들이 수고했는지 분명히 물어보면 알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의 이름을 안디옥 교회가 세워진 데 있어서 귀한 역할을 했던 그 사람들의 이름을 오늘 성경은 기록해주지 않아요. 이런 것을 무명의 그리스도인으로 남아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 이름들을 충분히 알 수 있지만 어쩌면 누가가 알고 있었지만 그 이름을 기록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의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한 것은 자신들이 선교 역사 속에서 한 획을 그어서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고 자신들의 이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나는 감춰지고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내고 증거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에는 예수님이 산상수훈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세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모여지고 함께 행사하는 과정 가운데 수많은 헌신된 일꾼들이 있습니다. 수고하고 애쓰는 일꾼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분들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 이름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 수고와 헌신들이 우리 가운데 아름답게 이어지고 아름답게 전염되고 확장되어지기를 원하는 마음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애쓰고 수고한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사람이 기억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의 일들을 드러내고 자랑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헌신과 수고와 섬김을 기억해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설 때, 그때 안디옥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진 것처럼 우리 비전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귀한 것은 오늘 21절에 이 안디옥 교회의 가장 귀한 모습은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아멘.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그럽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들이 전한 복음은 주 예수를 전파했다고 했는데, 예수라는 분은 이스라엘 나라에 그냥 별 볼 일 없는 목수였고, 그는 33세의 생애를 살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물론 우리는 그 죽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부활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이방인 땅에서 전할 때 이 로마 제국이라고 하는 큰 제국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변방 중에 변방이고 작은 나라 중엔 작은 나라예요. 그리고 안디옥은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안티오쿠스는 로마 제국에서도 세 번째로 큰 도시입니다. 그 큰 도시에 가서 이스라엘 나라에 이름 없는 한 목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는데 그것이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죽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내셨다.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거든요. 이 복음이 여러분, 헬라 사람들, 그들은 지금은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지만 그 이전에 수백 년 동안 문화의 중심이었어요. 그 시대의 언어는 헬라어가 중심입니다. 헬라는 그리스 문화예요. 그리스 철학, 그리스 신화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 헬라인들의 삶인데, 그들 가운데 그들이 문화의 중심이요 그들이 세상의 중심이었었는데 그들에게 변방의 예수라는 자가 선포되는데 사람들이 믿게 됐다는 거예요. 그 이유를 성경은 설명해 줍니다. 주님의 손이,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보잘것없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때에, 하나님의 손에 내 인생이 붙잡혀질 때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크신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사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람보르기니라고 하는 자동차가 있어요. 남자들은 웬만큼 알 텐데 람보르기니라는 자동차가 한 자동차 가격이 6억 정도 해요. 그거보다 더 비싼 차도 있죠. 부가티라는 차가 있어요. 이번에 설교 준비하면서 보니까 부가티 뚜르비용이라는 차는 차값이 57억이랍니다. 57억짜리 차도 있어요. 그런데 이전에 람보르기니라는 차가 있는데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라고 하는 차종이 있는데요. 이 차가 한 6억 정도 하는데 그 차는 차를 볼 때 차는 얼굴이 있다 그래요. 차의 앞면이죠. 근데 얼굴이 뒷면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람보르기니는 차의 뒷면을 훨씬 멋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차의 뒷면에 뒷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차인데 탄소 섬유 강화 유리로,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엔진룸을 덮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투명한 강화 섬유로 엔진룸을 덮어놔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엔진룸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엔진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자동차의 본네트라고 하잖아요. 본네트 안에 엔진을 넣어놓고 이제 안전하게 덮어놓는데 이 유리로 강화 덮어놓은 거예요. 덮어놨다는 얘기는 뭐냐면 투명하게 덮었다는 얘기는 보란 얘기잖아요. 가끔 우리 시계도 그렇게 시계 안이 보이는 것도 있는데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 차가 700마력, 보통의 차들이 마력수가 좋으면 300마력 정도인데 700마력의 차 엔진이고, 그리고 제로백, 제자리에서 100km까지 나오는 시간이 3초 정도밖에 안 걸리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차예요. 그래서 그 차는 자신들의 차의 긍지와 자부심을 굉장히 멋지게 디스플레이되어 있는 차의 외형에 두는 게 아니라 우리 차의 핵심은 엔진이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엔진룸을 투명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죠. 긍지와 자부심의 근거가 우리는 외형이 아니라, 남들은 우리 차가 멋있다고 좋아하지만 엔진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여러분 맞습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 삶의 긍지와 자부심의 근거는 무엇이냐? 우리 안에 계신, 내 안에 계신 질그릇 안에 담겨진 보물이신 예수님. 그 주님의 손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붙잡고 있을 때 저와 여러분은 견고하고 안전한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별 볼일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애굽의 왕자였지만 그는 도망쳤고 광야에서 목동이 되어집니다. 그에게 손에는 그의 전재산처럼 여겨지는 지팡이 하나, 마른 나무 지팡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 모세의 인생을 쓰고자 할 때에 그 모세의 손에 들려진 지팡이를 하나님의 지팡이라고 명명해 주는 거예요. 출애굽기 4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아멘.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른 나무 지팡이가, 모세의 지팡이가 하나님의 지팡이가 됐다는 거예요. 그 의미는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모세의 인생이 마치도 마른 나뭇가지와 같은 인생이 되었는데 그 모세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붙잡혀졌을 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애굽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고 애굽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는 위대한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다윗도 이런 표현을 합니다. 시편 139편 9절 10절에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살았고 위기와 위험 속에 그의 인생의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주의 손으로 붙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손을 의식하고 인식하고 살아갈 때에 다윗은 주님 안에서 새벽 날개를 치며 날아가는 독수리와 같은 삶을 사는 것이죠. 그 주님의 손에 붙잡혔다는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도망자의 삶을 살면서도 평안의 노래를 부르며 감사와 기쁨의 시편들을 기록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붙잡혀 있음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을 붙잡으시는 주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의 나사렛의 그냥 평범한 목수셨지만 그 예수님이 자신의 삶을 저주받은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의탁하여 내어드립니다. 누가복음 23장 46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의 손에 예수님 자신을 내어 맡겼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게 하시는 은혜를 나타낸 것이죠. 죽음을 깨뜨리고 영원한 부활의 주님으로 다시 살아나십니다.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내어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보잘것없고 볼품없고 아무것도 아닌 그 인생을 당신의 손에 붙들었을 때에 모세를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나아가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생명된 역사를 나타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 안디옥에 있는 무명의 그리스도인들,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어떤 몇 사람들, 그들의 이름을 알 수도 없고 그들이 드러나지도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붙잡으셔서 바꿔 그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셔서 생명된 역사를 나타내셨고, 그 결과 우리가 꿈꾸고 소원하고 기대하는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우리 비전의 지체들의 삶 속에서도 무엇보다도 주의 손이 함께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비전교회 가운데도 안디옥 가운데 있었던 것처럼 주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심에, 주의 손이 나와 함께 하심에 라는 이 생명된 역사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구절 한 절만 읽어드리고 말씀을 가름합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 말씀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